자, 안녕하십니까. 빨간설탕입니다. 오늘은 미나리를 채취하러 한번 나와봤어요. 이철이면은 미나리가 제일 맛있게 클 때입니다. 돌미나리 종류인데 어떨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미나리가 많이 났는데 공사 관계로 인하여 미나리 밭이 다 부서졌어요. 아쉽게도 부서졌는데 아마도 미나리들이 나 있을 겁니다. 이 돌미나리 종류인데 여기에 이렇게 이 공사로 인해서, 그런데 공사로 인해서 이 밭이 다 망가졌어요. 아깝게. 어쩔 수 없죠 뭐. 자, 천천히 한번 좀 둘러보고 주의 좀, 그리고 먹을 만큼만 채취를 할 수 있도록 해 보겠습니다. 완전 돌미나리죠? 이렇게 보시면 다 미나리입니다, 이게. 아, 좋습니다, 미나리. 한번 볼까요? 미나리를. 미나리가 지금은 연해서 손으로 끌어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끌어서 보죠. 아주 신선한 미나리입니다. 끝내주네요, 미나리. 손으로 딱딱 끊어도 이렇게 잘 끊기니 제철을 맞이한 것 같습니다, 미나리들이. 아, 좋아요. 향이, 아, 미나리 향 엄청나네요. 요 부분만 잘 뜯어도 먹을 만큼은 있는데, 자, 다른 쪽 한번 가서 또 체크를 해 볼게요. 예전에 여기가 미나리가 엄청나게 많이 났었거든요. 네. 이 천에 지금 뭔가 공사를 하는 것 같아요. 공사를 하는 것 같은데 아쉽게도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, 미나리 밭이. 자, 저쪽에도 한 군데 또 있으니까 가볼게요. 아, 이렇게 미나리들이 잘 나 있습니다. 이런 거는 뜯기가 정말 좋은 미나리죠. 한번 보십시오. 아, 좋습니다. 아, 아주 금쪽 같은 미나리들입니다. 그 미나리는 아시죠? 남자의 1 미나리 2 부추라 했습니다. 남자의 엄청나게 좋은 미나리인데, 야생에서 핀 미나리는 향이 강하고 맛 또한 일품이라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 미나리들 많이 뜯으셔서 우리 사장님들 건강 챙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사장님들, 사모님들이 미나리 뜯어다가 건강 챙겨주시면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우, 좋아요. 아, 뭐 향이 뜯을 때마다 확확 올라옵니다. 향. 이 미나리 향 자체가 엄청나게 올라옵니다. 와, 이 뭐 이제 말하기가 못할 정도로 향이 올라오고 있어요. 진짜 뭐 툭툭 끊기만 하면 대박입니다. 대박. 저 안에 저런 거 이거 싹 골라서 뜯으면 엄청나게 뜯을 것 같습니다. 이 풀숲 사이에서 이렇게 나고 있어요. 물가 주변으로 한번 가서 뜯어보도록 할게요. 한 무더기 두 무더기씩은 났을 거예요. 물가에도 깨끗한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렇게 물이 흘러나오고 있어요. 깨끗하게. 여기도 보시면 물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한 무더기 미나리가 나 있어요. 오, 대박이네요. 엄청나게 많네요. 아, 이런 식으로 미나리가 쫙 펴 있어요. 사람도 별로 오지도 않고 이게 다 미나리입니다. 이 안에가 미나리 밭입니다. 자, 한번 둘러보는 셈 치고 가보겠습니다. 어따, 여기 미나리는 좋네요. 아주 저쪽 미나리도 좋고 이쪽 미나리도 상당히 좋습니다. 쭉 해서 미나리 밭인 것 같은데 엄청나게 많네요. 아이고, 좋네요 미나리. 아이고, 저것도 좋고 뭐 오늘 여기도 이쁘게 났고 이렇게 이쁘게 미나리가 나 있습니다. 자, 기가 막히죠? 물도 깔끔하니 좋고 깨끗하게 흐릅니다. 저쪽도 좋고. 오늘 이것만 뜯어도 미나리는 엄청나게 뜯을 것 같습니다. 대박입니다. 대박. 미나리는 이 사람의 혈액순환을 상당히 좋게 해준다 들었습니다. 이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피가 잘 돌고 그리고 모든 신진대사가 좋아져서 건강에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. 뭐 여러가지 효능들이 있지만 미나리가 나쁘다는 얘기는 못 들었어요. 그리고 특히나 이 자연산 미나리는 더더욱이나 더할 겁니다. 아마 향 자체가 일반 저 미나리보다 한 두세 배 정도는 세게 느껴져요. 제가 채취를 해봐도. 아마도 이런 자연에서 겨울을 힘들게 버텨나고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 싶네요.
아, 연하기도 엄청 연하네요. 진짜 좋습니다. 진짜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향이 좋아요. 지금 제가 지금 촬영하느라고 한 손으로 찍고 있어서 그런데 한 손으로 이거를 따면서 찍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런데, 제철 음식만 잘 드셔도 몸에는 상당히 좋으니 여러분들도 시골이나 외지로 나가셔서 미나리 한번 뜯어보시기 바라겠어요. 이거는 개울가에 나는 거라서 가시다가 이렇게 개울가 한번 보시면 많이 나 있거든요. 이게 뭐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가셔서 잘 뜯으셔서 가족의 건강을 챙기시기 바라겠어요. 그리고 이게 엄청 재밌어요. 뜯다 보면 또 뜯는 게 재밌습니다. 그늘에서 앉아서 이거 신선 노름이네요, 완전. 물도 맑은 데서. 그리고 미나리들은 남자분들이 특히 사장님들이 많이 드셔서 가정의 행복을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천천히 나가보죠. 좀 큰 것만 채취를 할게요. 아이고, 뭐 떡잎도 없고 새순이라서 아주 좋습니다. 이 나물 뜯는 게 상당히 즐거운 건데, 이러면서 건강도 챙기시는 거고, 맑은 공기도 마시는 거고, 그렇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 구독자님들, 제가 가끔 저한테 어디냐 위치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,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기가, 알려드리고는 싶은데 말씀드리기가 못해요. 어디라고 딱 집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러기가 상당히 난해합니다. 뭐라고 가르쳐 드려야 돼요? 여기를 내비를 정확하게 찍어서 알려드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. 아, 이거 이렇게 풀숲에서 하나씩 하나씩. 미나리 줄기가 틀려요. 이렇게 보면, 풀숲에서 보면 딱 느낌이 옵니다.
좋아요. 아주 아주 좋아요. 자, 얼추 골라냈죠? 그래도 몇 개 있는데 그것까지는 저기 하고요. 이게 지금 다 미나리인데 그늘에서 잘해서 연하긴 연해요. 자, 그늘 거보다는 뭐 다 미나리 새끼들입니다. 잘 고르시는 분들은 뭐 이거 다 뜯으시겠지만, 자, 그늘 거보다는 햇빛으로 나가서 햇빛 거를, 햇볕에 있는 걸 채취를 한번 해보죠. 여기 왔네요. 물가에 이렇게 다소곳하게 나 있습니다. 미나리가. 아이고 깜짝이야, 씨. 물고기가 씨, 숭하고 지나가네요. 아하. 아이고. 아유, 크니 좋네요. 아주 아주 좋습니다. 한번 더 뜯고 또 이렇게 줘 뜯어서 여기 보십시오. 자, 이제 골라내야죠. 골라내고 덤불도 골라내고, 자, 밑에 또 이렇게 묻혀 있는 데서 끄집어내면 공간이 생기고, 그 다음 공간에서 뜯어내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예쁘게 뜯고, 아, 좋은 거 많네요. 뜯고, 제가 지금 이게 칼이 잡혀, 아니, 칼로 해야 되는데 촬영상 지금 칼을 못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손으로만 뜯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좋아요. 자, 여기도 많습니다. 이렇게 아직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많고. 하, 참, 오늘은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미나리는 지금 촬영하면서 이게 뜯는 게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. 저쪽도 많은데 촬영하면서 뜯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여러분들도, 우리 구독자님들도 바깥으로 나들이 겸해서 시골 쪽으로 한번 나가셔서 개울가 쪽 살짝만 한번 보시면 돼요. 찾는 거 어려울 거 없어요. 개울가 쪽 살짝만 이렇게 내려다 보시면 미나리들이 쭉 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잘 캐셔서 집안에 가족들 건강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빨간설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